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어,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 보면 지금 바울과 소스데네가 고린도에 있는 성도들에게 어, 그 표현이 참 멋지고 아름답고 그런 표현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고린도 교회에 지금 사랑의 편지, 복음의 편지를 쓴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다툼과 문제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때에 먼저 그들을 칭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난의 말이 아닌 인자한 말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 이 이 절 말씀을 계속 해석, 해석해보고 해석해보면 이 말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거룩. 너희가 거룩한 사람이다. 거룩하여지고, 그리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이 성도는 거룩한 백성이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는 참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너희 성도다, 거룩한 백성들이다. 얼마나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그래서 이런, 이러한 말을 가지고, 인자한 말을 가지고, 인자 말을 가지고 나가고 있는 것. 고린도 교회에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었지만 사도 바울은 격려할 줄 알고, 인자한 말로 베풀 줄 알고, 그렇게 격려해 줄 줄 알고, 위로해 줄 줄 아는, 칭찬해 줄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 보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이 단어가 얼마나 귀한 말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라는 것, 이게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 휘장이 갈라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를 예수님께서 친히 몸에 찢기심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게 가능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놀라운 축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오늘도 고백하며 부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놀라운 축복을 받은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 하나님께서 그런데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도 있게 해주셨지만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신 것뿐만 아니라 정말 이 땅의 모든 아버지의 그 사랑을 다 합한다 하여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에 견줄 수가 없습니다. 억만분의 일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고린도 교인들 중에는 사도 바울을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나중에 보면 이것을 고백하는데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내가 다시 말하노니 누구든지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 만일 그러하더라도 내가 조금 자랑할 수 있도록 어리사, 어리석은 자로 받으라. 어, 누군가 나를 어리석다고 계속 얘기한다면 우리 성도님들에게 누군가 아니면 어떤 성, 다른 성도님이 우리 성도님을 향해서 어리석다, 미련하다 이런 얘기를 한다면 어, 기분 좋아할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굉장히 기분이 안 좋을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지금 나를 어리석은 자로 여기지 말라고 하면서 이런 일을, 이런 비난을 당했음을, 당하고 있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인자한 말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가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하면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참 마음이 넓은지, 이것이 사도 바울의 힘이 아닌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누군가를 축복해주고 인자말로 나가고 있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도 예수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많이 닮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처럼 저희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많이 닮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 우리도 모두 이르르시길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그 장성한 분량에 많이 이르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사도 바울의 이 장성한 분량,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 장성한 분량에 모두 이르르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면서 오버랩되었던 예수님의 모습이 오버, 오버랩되었던 부분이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부인했던 베드로에게 나무라지 않으셨습니다. 부인했잖아요. 그럼 나무랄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나무라지 않으시고 그에게 평강을 빌어줬습니다. 베드로에게 평강을 빌어줬습니다. 평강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풍성하시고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신. 그래서 어, 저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더욱 많은 사람을 예수님처럼 그리고 바울처럼 많은 사람을 축복해 주시는, 인자한 말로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시는 아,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은혜라는 것은 카리스, 헬라어로 카리스인데 어, 예수님 믿는 자들이 값없이 받은 하나님의 총애, 하나님의 선물, 이런 것을 가리킨다고 합니다. 값없이 주시는, 우리가 부족하지만 어느 때는 잘못 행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값없이 총애와 어떤 선물을 주시고, 그런데 우리가 또 잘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상급을 주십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하고 격려해주고 누군가 힘이 되어주고 가난하고 헐벗고 굶주린 자, 홀로 된 사람들, 그리고 고아와 어, 과부들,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여러 모양으로 도와줄 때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이 땅에서도 상급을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상급을 주시는 것이 이 말씀 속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삶 속에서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다른 사람에게 은혜와 평강을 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뭐 우리 가족들에게도 가족들에게도 어, 아내, 자녀들, 성도님들에게 힘내시라고 힘내시라고 말 한마디. 근데 그런 말 한마디에 저도 어느 때는 힘이 날 때가 있거든요. 어, 어느 때는 힘이 좀 안 낼 때도 있는데 그런 말 한마디에 힘이 나더라고요, 정말. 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다 잘 될 겁니다. 행복하세요. 평안하세요. 기쁜 일 가득하세요. 주님 안에서 다 잘 될 겁니다. 이런 말을 축복해 주시는 그 예수님의 그 언어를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끔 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어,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지금 마가복음 십이 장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복음. 유대인들이 자기를 죽일 것을 예수님께서는 알고 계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일 것을 알고 계셨지만 예수님은 그 유대인들에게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시냐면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복음을 전하시는 게 아니라 그 유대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여서 그들에게도 나를 죽일 사람이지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의 마음, 예수님의 그 인자한 마음, 겸손한 마음, 사도 바울이 많이 닮았습니다. 그 장성한 분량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의 그 닮아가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그 장성한 분량, 예수님의 그 행동을 닮는 그 장성한 분량에 모두 이르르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삶 속에서 사도 바울처럼 많은 사람을 축복해주는, 평강을 빌어주고 은혜를 빌어주고 기도해주는, 도와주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팔 절 말씀 보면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 이것도 얼마나 귀한 말입니까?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주께서, 근데 이게 사실이잖아요. 주님께서 이렇게 해주시잖아요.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이거는 이 그리스도의 날을 학자들은 어, 심판의 날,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날이죠. 구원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주님께서 저를 비롯하여서 우리 성도님들 견고하게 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소망, 사랑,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주님을 향한 사랑, 흔들리지 않는 겸손함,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 견고한 담대함, 흔들리지 않는 건강함, 주님의 은혜로 이 좋은 것들이 더욱 더욱 견고하여지고 이 좋은 것들이 더욱 풍성하여지는 흔들리지 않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곳만 말씀 찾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입니다. 민수기 육 장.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부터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이 말씀 보면 이십사 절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한대요. 원한대요. 이십오 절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 네게 향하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이렇게 원하시는 이 복을 그리고 이 은혜를 이 평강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하고 또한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러한 원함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듯이 우리도 누군가를 축복해 주는 것을 원하는 하나님 닮은 저희가 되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일 예배와 사역자를 위하여서 또 한국교회를 위하여서 우리 함께 주여 한번 외치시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예수 닮은 그런 사랑의 마음, 겸손한 마음, 위로의 마음 저희 안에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인자한 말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위로의 말, 축복의 말, 평강을 빌어주는 말, 힘이 되는 말, 하나님 그 사람을 축복해주는 말이 우리 입술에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기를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 원함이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누군가 지켜 축복해 주기를 원하는 그런 원함 우리 마음에 가득하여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그러한 삶을 살아갔듯이 그가 고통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어려움 속에서도 그러한 삶을 살아갔듯이 우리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 오늘 힘나고 누군가 하나님 아버지 지치고 괴로운 심령이 위로를 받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그럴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상급까지도 우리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역자들 위해 놀라운 주님께서 축복을 내려주시고 힘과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 충만함을 베풀어 주셔서 주님께서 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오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한 열방에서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전하시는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역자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셔서 모든 사역자들이 하나님 아버지 기쁨이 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할 수 있도록 또한 주님 지혜가 부족하다면 주님 지혜를 후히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주님께서 후히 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 아버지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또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붙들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평강과 하나님 아버지 더 부흥할 수 있도록 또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자꾸 변해가는 한국교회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복음의 기치를 들고 하나님 아버지 전진하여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 위에 주님 물 붓듯이 축복하여 주시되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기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 예수님 닮아서 더욱 온유와 겸손하고 더욱 인자한 언어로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와 위로를 주며 예수님 닮은 언어의 소유자 사도 바울 닮은 말을 할 수 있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전하며 축복해주는 입술과 우리의 진실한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열방에서 드리는 예배를 주님 받아주시고 모든 사역자들에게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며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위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회복과 치료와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회복과 치료와 축복을 또한 받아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삶의 윤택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길을 십자가를 들고 잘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하늘의 기쁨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